안녕하세요. 지난주가 바로 수능날이었죠. 제가 이천십 학년도에 수능을 봤으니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이면 벌써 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네요. 뭐가 그리 무섭고 또 서러웠는지 저는 아침에 펑펑 울고서 시험을 쳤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가 보기 좋게 듣기평가 일 번부터 틀렸던 슬픈 기억이 납니다. 결과는 이미 우리 손을 벗어난 것이니 어쩔 수 없지만 최선을 다했고 또 노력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어도 후회나 미련은 남지 않겠죠. 시험날 제가 울음을 터뜨렸던 건 아마 더 열심히 했어야 됐는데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고도 모르는 채 공부하는 척만 했던 제 자신이 후회스러웠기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최선을 다한 시험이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려는 것은 바로 이 후회라는 감정을 잘 담아낸 영화 장화홍련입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어느 아름다운 시골집에 수미 수연자매와 아버지가 도착합니다. 도착한 자매를 새엄마는 반기지만 내심 그 표정이 밝지만은 않은데요. 특히 친모를 닮은 동생인 수연에게 계모는 노골적으로 반감을 드러내죠. 언니인 수미는 죽은 엄마를 대신해 동생과 아버지를 챙기려 하고 새 어머니와의 갈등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계모는 동생 수연이를 장롱에 가두고 수미는 울고 있는 수연을 달래며 아버지에게 울분을 토하죠. 새엄마가 이렇게 자신들을 괴롭히는데 너무 무심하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아버지는 수연이가 바로 옆에 있음에도 수연이가 예전에 죽었다라는 이상한 말을 합니다. 이 아버지의 이상한 말과는 달리 다음날 새엄마는 골프채로 수연이를 구타해서 죽이고 수미마저 죽이려고 하죠. 그 순간 아버지가 누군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며 수미는 믿기 싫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데려온 사람이 새엄마였던 것이죠. 즉 그동안 시골집에는 수미와 아버지 둘만 있었던 것입니다. 수연이는 오래전에 죽었고 새엄마는 그 집에 있지도 않았었던 것이죠. 사실 오래전에 수연은 생모가 자살한 날에 장롱에 갇혀서 죽었었던 것입니다. 새엄마는 수연이 장롱에 갇힌 것을 알면서도 죽도록 내버려 두었고 언니인 수미는 수연이 죽는 줄도 모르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죄책감에 미쳐버린 것이죠. 미쳐버린 수미는 결국 정신병원에 다시 입원하게 되는 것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수미를 정신병원에 두고 시골집으로 온 계모는 수연이 죽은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방의 장롱에서 자신이 과거에 외면해서 죽은 수연의 귀신을 마주하게 되죠. 수미도 계모도 과거의 죄책감, 후회 속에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장화홍련은 시간에 사로잡힌 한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과거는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그럴 능력이 되지 않음에도 자꾸만 시간을 거슬러 오르려 한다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고통스러운 과거를 향해 타임워프를 시도하고 그 결과 계속 똑같은 고통의 경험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시간과 함께 달려 나아가야 할 소녀가 과거 속에만 머무름으로써 무간지옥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사람이란 제 아무리 바르게 살기 위해 노력했다 할지라도 인생의 곳곳에 오점을 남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 오점이란 다른 모든 일 역시 그러하듯이 결코 스스로 사라지는 법이 없죠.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참 좋겠다 라고 말이죠. 그냥 말로만 하는 후회일 뿐이라면 그래도 괜찮겠지만 누군가는 그 순간에 사로잡혀서 남은 인생을 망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영화 속의 수미처럼 말이죠. 즉 장화홍련은 죄의식 때문에 과거 속에 사로잡힌 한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수미에게는 한순간의 자존심 때문에 동생을 지키지 못했다는 지울 수 없는 오점의 순간이 있었고 그 순간의 기억은 한시도 떨어지려 하질 않습니다. 영화 속에는 이러한 대사가 등장합니다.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정말로 잊어버리고 싶은데 잊어버릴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런데 그게 항상 따라다녀, 유령처럼. 사실 수미뿐만이 아니라 영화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모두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결코 그런 결과를 바라지는 않았을 테지만 순간에 잘못되었던 결정들이 비극을 낳았고 그 비극은 되돌릴 수가 없을 뿐더러 평생 떨어지지 않을 유령이 되고 말았으니 말이죠. 모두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